김녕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어르신들 건강 체크 하시는 모습을 봤어요.
잘하고 있어. 고 다니는 딸.
우리 엄마가 나 배 내놓고 다닌다고 놀렸어요.
진짜 어이없.
일단 다이소에 왔어요. 관심사도 필요한 것도 달라요. 맨날 서로 와보라고 해요. 여기서 혼자 캐틀벨 했어요. KH. 그래도 우리 엄마 나 안 부끄러워해요. 관심사는 좀 달라도 늘 사이좋게 필요한 것과 필요할지도 모르는 것과 군것질거리를 사요. 맛밤 프로틴 맛있어요.
완전
아는 맛이에요. 생각해내는 중이에요.
맛있다. 이거 밥엄마?
밥안바 맛이래요.
밥한번 맛있다.
생각 안 났으면 잠 못 잘 뻔했어요.
너무 맛있다.
이거 치지 마.
마이크 찬 김에 유튜버 놀이 좀 해주고.
출동하겠어요.
안 쓰고 싶어, 내 영상에. <laughs> 하나로만.
가자, 뒤에 차 온다.
아니, 왜 내 엉덩이 만지냐고.
탱싱탱.
하나로마트 우리 정말 좋아해요. 동네마다 하나로마트 특성이 다 다르거든요. H.
노랗고 작은 배추가 좋아.
튼실해.
노랗고 작은 배추.
노랗고 작은 배추 vs 튼실 배추. 여러분은 노랗고 작은 배추와 튼실 배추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이게 더 싱싱하다. 뒤로 내밀고 다니는 거야.
내민 게 아니라 엄마가 자꾸 내 엉덩이 은근슬쩍 만지고 있어서 그렇잖아.
자꾸 내 손에 부딪히게.
여기야. 나의 코너.
마트에 와서 과자 안 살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나는 빠르게 장 보고 나왔어. 우리 집 앞 길인데 참 예쁘죠? 세기알 해변 도착. 우리 집 앞 오션뷰 카페에 왔어요. 이제 목적지로 가볼게요.
근데 엄청 한적해.
1시부터 두쫑쿠 판다고 해서 부랴부랴 왔는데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별 생각 없었어. 와, 귀여워.
두쫑쿠도 쌓여 있었어요.
근데 쿠키 봐봐. 진짜 귀엽다.
비주얼에 반해서 아 뜨아 중독자들 예쁜 음료 하나씩 먹었어요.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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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ean view 어때요?
김녕 바다 예쁜 거 모르는 사람 아직도 있나요?
저는 항상 영상으로 셀카 찍어요. 자연스러운 사진 건질라고 그래요. Ocean view에 디저트 더하기.
예쁘니까 한 번 더 보세요.
아니라 붓다 보니까 아저씨 눈에다가 붓고 있는 거야. 미안해서 그랬지.
이제 고만 떠들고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뭐야. 보여주고 싶은데. 초점 모르겠다. 이 아저씨가 녹아야겠다.
빨리, 빨리 먹어서 이거 먹어봐.
블루베리. 이거 라즈베리인가 봐.
내 자꾸 하면은 제일 잘할걸? 알았어.
안녕하세요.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제일 잘할 우리 엄마예요.
응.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아, 근데 이게 아저씨가 녹아야 되겠다.
그 초콜릿이지? 먹어볼까?
아니, 초콜릿 아니고 쿠키? 샷 얼린 것 같아. 이 아저씨가 녹아야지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커피 맛이 안 나는구나. 그냥 아이스크림 맛밖에 안 나잖아.
그래도
<laughs> 미숫가루 같아, 이거.
근데 이제 대망의 두쫀쿠 먹어볼게요.
말랑말랑해. 크기. 늘려줘, 엄마 늘려줘. 에? 단면.
안 늘어나는 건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어때?
아, 근데 광주 두쫀쿠는 두쫀쿠 맛집을 찾아간 거고 여기는 이제 세기알해변 ocean view 맛집 카페니까요.
광주 두쫀쿠가 지로가? 응. 지로, 지로가 사면
비교하는 게 맞지가 않죠.
뚝 떨어져. 그치?
근데 이제 그냥 꼭 찾아 먹을 맛은 아닌 정도?
사각사각 덜하지.
근데 또 이제 두쫀쿠 당장 먹고 싶으면 대만족할 정도?
왜 그럴까? 이유가 뭘까요?
안 녹지.
쿠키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야겠어.
책 읽으면서 차분히 기다려보기로 했어요.
책 읽고 멍 때리고 힐링하기 참 좋은 공간이에요.
화장실 가는 길이 예뻐요. 해적된 기분.
오빠가 뽑아준 키링 때문에 맨날 치킨 먹고 싶어요.
엄마가 원담이라는 곳을 발견했는데 여기 물고기 잡던 곳이래요.
지금도?
그것도 밀물 썰물로 아주 똑똑하게요.
신기하다.
일로 와. 여기 안 타서 위험하지 않고 진짜 좋지?
우와! 물 엄청 깨끗해.
다음 목적지는 미로공원이에요.
화장실 좀 봐.
사람들에게 추천은 많이 해줬지만 가보지 못한 곳.
저기 누구지? 신나는 노래가 나와요. <laughs> 귀엽다.
미리키 하트 연습하는 우리 엄마 너무 귀엽죠?
<laughs> 엄마 근데 너무 예쁜데 뒤에 글씨 좀 봐봐. 어, 됐다. <laughs> 아, 고양이도 나와. 아.
자주 웃고 자주 행복하고 살아야겠어요.
아래로, 아래로. 응. 아, 예쁘다.
웃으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눈부셔? 어, 아래 봐봐. 예쁘다. 아, 지금 예쁘다. 좋아요. 발자전거? 나 근데 이렇게 많은 건 안 하고 싶었는데. 그냥 미로공원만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다음에 본격적으로 와야겠어요.
그냥 나는 미로공원
가기는 또 시간도 늦어가지고.
시간이 없는데. 그치, 고양아, 안녕.
해해 사진만 찍고 나왔어요.
내 소원이야.
왜 저래?
엄마랑 놀이기구 바이킹 10번 타기.
아, 바이킹은 잘 타.
바이킹 10번 타기.
좋아.
롤러코스터도 한 번 타고.
안 타, 롤러코스터.
아니, 딸 소원이라니까?
못 타.
엄마랑 놀이공원 가는 게 소원이라고.
못 탄다고. 바이킹은 탄다고.
바이킹만 타면 너무 아쉽잖아.
조금 불리하면 지롱이랑 하라고 그러네요. KH.
못 타.
왜 못하는지 이야기해봐.
너무 무서워.
<laughs> 참아, 견뎌.
너무 무섭다고.
같이.
롤러코스터는 내가 탈 수 없어, 절대.
나랑 같이 롤러코스터 10번 타자.
심장이 멈출 것 같아.
그럼 잠깐 멈췄다 살아나 보자.
여기는 일주 동로야.
어?
<laughs> 딴 소리.
<laughs> 근데 여기 보고 V 한번 해봐. 예뻐. 이렇게 하면 ET 같아. 이렇게 하면 예뻐. 이렇게 하면 ET 같아. <laughs>
이번 목적지는 김녕해수욕장이에요.
이번에 깡통열차 타시는 분들 처음 봤어요.
날씨 좋은 날 타면 재밌겠던데요.
이렇게 유명해?
이제 집에 돌아왔어요.
저기서 물 튀긴 거 아니야?
너무 좋았어.
너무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다. 너무 좋았다.
맨날 가보자고 하고 이제 온 매코롬. 세상.
당연히 1인 1 메뉴인 세상인데 사장님이 그렇다니까 일단 1인분에 추가했어요. 사실 우리 생각보다 많이 먹는데 양 적을까봐 걱정했어요. KK.
뭐라고?
등갈비랑 낙지볶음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탱글탱글 낙지 커팅쇼예요. 낙지 안 먹어 인간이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다 먹게 돼요.
참기름 듬뿍 넣고 비벼 먹을 거예요. 맛있게 먹었는데 오이냉국에서 머리카락 나왔어요.
그냥 새로 달라고 하고 마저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는 거 방금 먹고 또 등갈비 맛있었다고 등갈비 사러 가자 그래. <laughs> 냉장고는 미어 터지는데.
우리 집 냉장고 터지려고 하는데
킹마트
내일 지용이 오는 날이라 엄마가 맛있는 건 다 해주고 싶은가 봐요. 나는 또 과자 하나 샀어요. 다이제신.
말하는 여성. 우와, 하늘 예쁘다.
우와, 하늘 이상하다.
난 예쁘다고 했는데 왜 이상하다 정말.
하늘이 희한하다.
어. 우와, 근데 하늘이 너무 예뻐. 엄마 이거 봐봐.
우리 집 공주랑 잠깐 인사하고
또 나왔어요.
방법 하나 가르쳐드릴까?
뭔데요?
얘기해볼까?
네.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
두 개.
와!
여기서 먹는 식빵 진짜 낭만이죠.
<laughs> 흔들어, 흔들어. 아,
오, 저기는 엄청 밝다.
예쁘다.